김상수 선수, 끝내기의 감흥이 좀 사라지기 전에 소감을 먼저 듣겠습니다.
네. 오늘 조금 계속 힘든 게임이었는데 계속 저한테 찬스가 계속 왔었는데 그 기회를 못 살려서 굉장히 개인적으로 좀 아쉽게 생각했는데 마지막 타석을 위해서 안 나왔나 봅니다.
예.
예.
<laughs>
지금 마지막에 끝내기 한타 치고
기분 좋습니다.
예.
예.
좀 약간 이 감격에 너무 취한 것 같은데 좀 울컥한 마음이 있었어요?
예. 아니요, 뭐 크게 그런 건 없고 앞서서 찬스가 왔을 때 못 살렸기 때문에
어. 어.
예.
팀 뭐 투수들한테도 미안했고, 예, 동료들한테 미안했는데 마지막에 이렇게 살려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.
어. 음. 어.
그 김상수 선수가 세 번째 지금 끝내기 안타예요.
네.
앞에 두 번은 다 삼성 소속이었고 KT 위즈 유니폼을 입고 처음으로 지금 끝내기 안타를 기록했는데 느낌이 좀 남다를 것 같습니다.
예. 네. 예, 지금 제가 KT 3년째인데 이렇게 또 그런 찬스가 있었던 적도 있거든요.
예.
근데 오늘 이렇게 KT 유니폼을 입고 그 기회를 살릴 수 있어서 예, 기분 좋게 생각합니다.
음.
이강철 감독이 어제 선발에서 제외된 배경을 허리 통증이라고 설명을 좀 했는데 지금 괜찮습니까?
지금 100%는 아니고요. 예, 그래서 계속 방망이 타이밍이 늦어서 좀 허리에 대한 그런 부담감이 좀 있었는데 마지막에 그래도 해결할 수 있어서 기분 좋습니다.
예.
오늘 허리가 어제 아팠는데 오늘은 또 경기 나와서 수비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였고 또 오늘 선발 양현종 선수에게 개인적으로 상대 전적이 좋았단 말이에요.
예.
예, 그런 부분 좀 뭐 자신 있게 오늘 경기에 임한 부분도 있습니까?
예, 물론 자신감은 있었는데 예, 결과가 좀 안 좋아서
음. 어.
네.
예, 조금 아쉬운 마음이 있긴 있습니다.
어.
오늘 더블 플레이 장면 딱 아웃카운트 잡고 나서 허경민 선수에게 엄지척하는 장면 봤습니다.
예.
김상수 선수는 국가대표 유격수 출신이고 허경민 선수는 국대 또 삼루수 출신이잖아요.
네.
이적생끼리 만나서 서로의 수비를 좀 평가해 보면 어떨까요?
우리나라의 뭐 최고 3루수라면 내로라는 선수인데 저는 사실 경민이가 와서 많은 동기부여가 되고 있고 예, 즐겁게 야구하고 있습니다.
예.
그래서 기분 좋게 생각하고 있고 예,
<laughs> 예.
확실히 형들이 많이 축하해 주는 것 같습니다. 예, 그래서 하여튼 경민이랑 와서 너무 좋은 호흡 막 하고 있고 그래서 기분 좋습니다.
예. 예.
예.
날은 여전히 덥고 지금 베테랑이잖아요.
예.
김상수 선수가 안 힘들어요?
체력적인 게 조금 뭐 부치긴 하지만 어느 정도 게임을 나갈 수 있다면은 예, 그런 것도 다 감안하고 이겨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고 제가 요즘 모자에 써놓은 게 그냥 해라는 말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예, 뭐 버티고 예, 그냥 열심히 하다 보면은 예, 오늘같이 좀 더 좋은 날 예, 있는 것 같습니다.
예. 일단 허리 통증이 빨리 나아야 될 것 같고, 예, 지금 이제 다음 주부터 잔여 경기잖아요.
네. 예.
남은 기간 동안 이루고 싶은 개인적인 목표가 있습니까?
많은 경기 나가는 거고 예, 거기서 이제 팀의 보탬이 되는 게 제일 1차 목표이고 마지막까지 큰 부상 없이 예, 마무리하고 싶습니다.
아, 김상수가 오늘 끝내기 안타 치는 순간 수원이 들썩거렸습니다. KT 위즈 팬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아마 올해도 굉장히 조금 힘들게 예, 5강 하고 있는데 마지막에 웃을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오늘 승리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고생하셨어요.